두둥. 두둥.
두둥. 저희가 지금 블랙깡을 하러 가는데요. 하나만 먼저 와서 하나만 먼저 깔 건데 누가 나올까요? 자, 언니부터 예상을 해봐.
아, 어렵다.
일단 저는 지금 남준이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나 태형이.
태형이가 나올 것 같아?
어, 나올 것 같아.
저는 일단 남준이가 나왔으면 좋겠긴 한데, 근데 나도 뭔가 태형이 나올 것 같아.
태형이 나올 것 같아.
아니면은 근데 진짜 요즘 태형이 잘 나온다?
응. 그니까. 요즘 또 태형이로 기울었어.
음... 아, 근데 김태형 또 너무 그 렌즈가 너무 예뻐가지고.
맞아, 예쁜 남자. 예상은 전 태형이.
어, 일단 나도 태형이. 왜냐면 태형이가 너무 잘 나온다.
오케이. 맞아, 요새.
자, 김태형 기다려라. 내가 간다.
기다려!
내가 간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갑자기 너무 떨려. 택배, 택배가 왔다고 해서요. 지금 너무 떨립니다. 아, 아 진짜 너무 떨려. 아, 갑자기 너무 떨려.
와, 타이밍 완전 대박이었다.
아, 진짜.
진짜 좋았다.
진짜. 아, 지금 아니면 못 가요.
맞아, 맞아.
아, 제발.
아, 딱 우리의 말을 들어주셨네. 자, 따단.
아, 나 진짜 너무 떨려, 지금.
자, 택배를 탈출한 자.
아.
택배를 들고 탈출한 자.
자, 뜯어봅시다.
자, 갑니다.
일단 저희 둘의 예상은 태형인데.
네, 과연 예상이 빗나갈 것인지.
아, 너무 떨려.
와우.
어떡해, 진짜. 근데 되게 작다, 이것도.
그러네. 와, 아니 근데 이렇게 빨리 온다고?
아, 아 근데 너무 떨려. 아, 이렇게 떨릴 일이야, 이게? 그래, 떨릴 일이지.
떨릴 일이지.
어. 아, 아파.
안돼, 조심!
오케이. 아, 진짜.
아! 떨려. 하, 후하.
아, 아. 어때, 같이 봐?
같이 보자.
오케이.
우리 어쨌든 궁예를 한 개 있으니까, 어.
우리 공동 운명체잖아? 아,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잠깐만, 여기 안에 있겠지, 포토북 안에?
응. 음, 떨려.
잠시만요. 아, 아, 뭐야?
뭐야?
여기 안에 있나 보다. 되게 얇네.
아, 그니까, 씨.
아, 여기다.
있나요, 있나요?
아, 잠깐만. 아, 아 진짜 너무 모르겠어.
아, 진짜 누구 나올까?
아, 아 진짜 떨려.
아,
아, 아 근데 몇 시야? 아, 빨리 가야 돼. 오케이.
아, 네.
갈게.
둘, 셋.
하나, 둘, 셋. 어, 나 태형이야, 태형이야.
어? 대박!
미친, 미친.
야, 머리 딱 맞았어.
헐, 미쳤다. 개 예뻐.
야, 진짜 미쳤다. 근데 여기 정국이.
아, 그러게? 대박. 헐.
야, 아니, 야, 아니, 진짜 미쳤는데?
진짜 미쳤다. 와, 근데 우리 진짜 미쳤다, 우리 둘 다.
야, 딱 우리 그
근데 진짜 나 태형이 잘 나오는 것 같아.
이거 이렇게.
진짜.
와.
와. 자, 박수.
박수, 박수. 야, 진짜 개 이뻐.
와, 대박이다.
자, 저희의 궁예는 성공했습니다.
진짜 대박이다. 어떻게 이렇게 바로 맞추지?
두두.
진짜 대박이다. 진짜 예쁘다.
아, 미쳐.
저 감상 타임 좀 가질게요.
예.
와, 진짜 예쁘다 근데. 와, 대박이다. 소름 돋았어. 어떻게 이렇게 맞춰버리지?
진짜.
와, 와, 봐봐. 심, 심박수 조금 이제 안정된 것 같아. 아까 너무 뛰었었어.
미쳤다. 야, 김태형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예쁘지? 대박이야. 어, 미안. 백사십칠이야 지금. <laughs> 안 뛰는 줄 알았는데.
자, 이걸 보고 뛰는 심장.
와, 대박이다. 이제 열심히 일할 수 있을 것 같아.
화이팅!
오늘 잘 해보자고.
화이팅, 화이팅! 코리아 화이팅!
<laughs> 아, 진짜 웃겨. 김태형 화이팅! 안녕!
안녕, 끝!